진짜 나쁜 마음 먹고 한번 자살할까 생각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구미에서 올라온 23살 윤광훈이랍니다.
아, 네, 그루밍TV는 어떤 동기로 출연 신청하신 거예요?
제가 컴플렉스가 있어서 이렇게 그루밍족 어플을 이렇게 알게 됐는데 거기서 보니까 뭐 여러 사람들이 이제 좀 덕을 많이 보시길래 저도 한번 혹시나 하는 마음에 신청했습니다.
아, 본인은 어디가 고민이세요?
저는 좀 <laughs> 턱이랑 눈이 좀 콤플렉스라서.
아, 죄송한데 잠깐 마스크 좀 벗어볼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일단 올라가시죠.
예.
현재 어떤 일 하세요?
지금 용접 쪽 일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그 얼굴 고민은 언제부터 하셨어요?
예. 중학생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뭐 친구들이 뭐 놀리거나 그랬어요?
친구들이 진짜 이 턱 때문에 맨날 놀리고 너 얼굴은 굴러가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음. 아, 그때 되게 좀 상처받으셨겠어요.
예, 사춘기이기도 하니까 좀 고민도 많이 되고 아, 내 왜 이렇게 태어났지 싶기도 하고 힘들었어요.
아, 부모님은 뭐라 하셨어요?
부모님은 제가 그때 부모님 두 분 다 돌아가셔서 힘드셔서 이제 돌아볼 겨를이 없으셨나 봐요.
실례되는 질문일지 모르겠는데 뭐 부모님께서는 사고로 돌아가신 거세요?
예. 아니요, 어머니는 암으로 돌아가셨고 아버지는 곧이어서 심장마비로 이렇게 돌아가셨습니다.
아, 근데 정말 절망적이셨겠어요.
예.
아, 혹시 뭐 그때 막 나쁜 마음을 먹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
물론 부모님도 막 돌아가시고 힘든데 친구들도 놀리고 이제 누나도 사실 좀 아프거든요. 누나가 지금 요양병원에 있는데 이게 <laughs> 그 나이에 정신으로는 감당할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나쁜 마음 먹고 한번 자살할까 생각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우연한 계기로 이제 뭐 어느 목사님을 만나서 이렇게 좀 이렇게 도움받고 해서 고등학교 돼서 이제 용접이라는 거 배우고 이렇게 용접 쪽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생각하세요?
네. 집에서도 이렇게 깨끗하게
광훈님 이제 들어가시는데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너무 긴장되는데 잘하고 다시 변화된 모습으로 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게 너무 많이 부어서 말을 못했는데 이제 좀 말을 할 수 있어요. 턱은 아직 붓기 때문에 볼 순 없지만 잘 된 것 같아요. 아무튼 그루밍족 덕분에 좋은 병원도 알게 되고 평생 소원도 이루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어떠세요? 본인도 스스로 약간 보이세요? 느껴지세요?
어, 저도 물론 놀랐고 제 주변 사람들이 되게 놀랐어요.
개선된 게?
장난식으로 누구야? 누구세요?
혹시 옛 여자친구가 돌아오는 거 아닐까요?
그러면 너무 좋겠다.
일단 영상 편지 한번. 아, 강호님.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 많았어요. 아, 아까 처음으로 거울 봤잖아요.
네.
진짜 너무 행복하잖아요.
아, 엄청 행복해, 진짜.
아, 약간 살짝 뭐 감동돼서 그런지 눈물 나올 뻔했어요.
네. 저도 진짜 울컥.
울컥.
아, 지금 완전 내가 바뀌었구나. 내가 진짜 그동안 이제 좀 컴플렉스였던 게 바뀌었구나. 이 느낌이 딱 받으니까, 와.
네.
<laughs>
네, 그럼 앞으로 더 붓기 관리 잘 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집도하신 원장님께 감사의 말씀 좀 전해주세요.
어, 너무, 너무 감사해서 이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제 그동안 힘들었던 인생을 보상받은 느낌이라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벌써 수술한 지 2주가 된 윤광훈입니다. 1주차에는 말도 좀 잘 안 나오고 해서 좀 힘들었는데 이제 2주가 되니까 이제 모습도 좀 <laughs> 많이 보기 좋아지고 멋있어지고 그다음에 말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다 원장님이 진짜 제 부족한 부분을 이제 다 캐치를 잘 해주셔서 이제 나온 결과물이라 생각합니다. 이 붓기는 이제 앞으로 운동을 더 열심히 해서 이렇게 뺄 생각입니다. 그때는 더 멋있어지겠죠? 기대됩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